통증의 근원지가 되는 턱관절 장애. 현대인의 80% 이상이 턱관절의 문제. 턱관절, 크기는 작지만 쉬지 않는 관절. 하루에 2400에서 3000회 운동. 고장도 쉽게 나고 균형도 쉽게 잃어. 귀 앞에서 딱, 바시락, 찌직 소리 나면 경고등. 턱관절에 문제가 생기면 입이 틀어서 벌어져. 입을 벌렸을 때 손가락 3개에서 4개 들어가야 정상. 입을 벌렸을 때 뺨, 턱, 귀에 통증이 있으면 비정상. 교통사고 또는 이를 갈거나 악물거나 턱을 괴는 습관 등에 의해 턱관절 균형 깨져. 균형이 깨지면 두통, 어지럼증, 목, 어깨, 허리, 골반 통증 발생. 아랫니와 윗니가 안 맞는 부정교합, 스트레스도 균형 무너뜨려. 수험생, 갱년기 여성, 직장인 등은 스트레스로 증상 악화. 턱관절 어긋나면 치료 쉽지 않아. 균형 잡기 위해선 부단한 노력 필요. 턱관절 이상 증상은 오락가락, 치료 늦어져. 조기 발견해서 늦지 않게 병원 가야. 턱관절 이상 증상 1. 입을 벌렸을 때 4cm 미만. 2. 윗니와 아랫니가 어긋남. 3. 입을 여닫을 때 딱 소리. 4. 치과 치료 후 턱관절 통증. 5. 아침에 턱이 불편하고 두통. 턱관절 통증 대처 방안. 1. 통증이 있으면 약 복용, 냉온찜질. 2. 턱 디스크 문제면 교정장치 착용. 3. 스트레스로 목과 턱 주위 근육 긴장. 스트레스 털고 휴식과 편안한 마음 중요. 건강한 턱 관절을 위한 운동법. 첫째, 목 펴기. 턱을 목 가까이로 잡아당긴 후 목을 똑바로 세운다. 둘째, 목 관절 위치 바로잡기. 목 뒤에 양손을 깍지 낀다. 목을 똑바로 세운 후 턱을 몸통에 붙인다. 셋째, 어깨 자세. 양 어깨 쪽지를 뒤로 잡아당겨 아래로 내려뜨린다. 넷째, 턱관절 회전 운동. 턱관절 부위에 검지와 중지를 댄다. 턱관절이 동시에 움직이도록 입을 똑바로 벌린다. 다섯째, 목 운동. 턱을 목 쪽으로 붙인다. 그리고 머리를 좌우로 6회 돌린다. 고개를 좌우로 기울여 귀를 어깨 쪽에 붙인다. 머리를 앞뒤로 숙이고 젖힌다. 턱관절 건강을 위한 팁. 평소에 치아를 붙이지 않는 것이 중요. 치아가 붙으면 근육과 관절에 힘이 가해져 쉽게 피로. 턱관절이 균형을 유지할 수 있도록 생활습관에 유의하세요. 이 영상은 그냥 두면 골병 드는 통증을 의심하라 책자의 내용을 참고해 만들었습니다.